자, 그러면 자, 회계에 대한 얘기를 했으니까 회계 처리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럼 마지막에 정보 이용자에게 정보를 전달할 때 뭘 전달해야 된다? 재무제표를 전달해야 된다 얘기했어요. 앞에 했어요. 돌아갈 시간 없습니다. 뭐냐면 외부 정보 이용자인 주주에게 자, 저희 회사가 올해 얼마 얼마 벌었습니다. 저희 회사의 뭐 상태는 이렇습니다라고 보여줘야 되는데 정형화된 표를 보여줍니다. 일반적으로 인정된 회계 원칙에 따라서 작성된 그 표가 뭐다? 재무제표다. 영어로 하면 Financial Statement, S 붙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가 아니기 때문에. 저 한자도 재무에 관한 여러 가지 표란 뜻이에요. 약자를 쓰겠습니다. FS 이렇게 씁니다. 재무제표는 뭐가 있나요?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몇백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은 현재 우리 지금 어떤 기준 공부하고 있어요? KIFRS, 한국채택국제회계기준을 공부하고 있죠. 거기에는 이 네 가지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재무상태표, 포괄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 네 가지를 정의하고 있어요. 자, 이제 각각 간단하게 보고 이 책의 나머지는 이걸 작성하는 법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다 이해할 필요는 없어요. 물론 제가 자본변동표와 현금흐름표는 여기서 다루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지만 작성법은 몰라도 내용은 알 수 있다고요. 재무상태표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뭐예요? 기업의 재무상태 보여주는 거예요. 좀 유치한가요? 재무상태? 재산이 얼마인지, 가지고 있는 게 뭐고 빚이 얼마고 이런 거 보여주는 거예요. 손익계산서는 포괄자가 붙긴 했지만 얼마 벌었는지 경영성과 보여주는 거예요. 재무상태, 경영성과. 자, 현금흐름표는 현금의 변동을 보여줍니다. 이걸 왜 굳이 보여주지? 자, 잠깐만 얘기할까요? 당기순이익이 100억인 회사가 하나가 있고 또 100억인 회사가 하나가 있다고 쳐요. 둘 다 좋은 회사예요. 근데 한 회사는 100억을 전부 현찰 박치기로 팔아서 돈을 받았어. 근데 한 회사는 전부 외상으로 팔았어. 이익은 100억 났는데 돈이 없어. 가능하다? 가능하다. 어느 회사가 좀 더 오래만 놓고 보면 좋아요. 현금을 많이 받는 회사가 올해 더 좋은 거죠. 왜냐하면 부도날 위험이 확 주니까. 그래서 야, 이게 당기순이익만 봐가지고는 안 되겠구나. 손익계산서만 봐서는 안 되겠구나. 현금도 보여주자. 그게 현금흐름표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자본변동표는 그 자산부채 자본 나중에 배우지만 이 재무상태표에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주주의 혹은 그 외부인들에게 영향이 큰 자본만 하나의 표로 따로 보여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얘기했지만 여러분 저랑은 재무상태표와 포괄손익계산서의 대부분의 시간을 할애할 거예요. 저게 기본이고 어렵기도 하고 중요하기도 하니까. 근데 여기 네모칸을 쳐놨어요. 특정 시점, 특정 기간 해서 박스를 묶어놨습니다. 4개의 재무제표의 종류를 알아야 되는데 4개 중에 3개는 기간을 정하고 보여주는데 재무상태표만 시점을 끊어서 보여줍니다. 여기선 자세히 안 했지만 재무상태표는 지금 나 얼마 있어 이거잖아요. 그건 당연히 어떤 특정 시점을 찍어서 보여줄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런데 나 얼마 벌었어 이렇게 물어보면 특정 시점을 찍는다는 건 기술적으로 불가능할 거고 기간을 보여줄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4개의 재무제표 중에서 하나는 시점, 재무상태표, 나머지는 기간을 대상으로 보여준다는 거예요. 재무제표입니다. 4개가 있어요. 오케이? 되시겠죠? 자, 그러면 그 다음으로 가요. 그 다음으로. 그러면 이렇게 재무제표라는 게 있는데 이 재무제표를 만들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잘 만들어야 되겠죠. 그런데 막상 만들겠다고 마음을 먹고 표를 열면 고민거리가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이럴 땐 어떻게 하지? 야, 이거 어떻게 하지? 그게 오랫동안 질문이 쌓이니까 아예 KIFRS에서 한국채택 국제회계 기준에서 원칙을 몇 개를 발표했어요. 야, 헷갈리면 혹은 판단이 필요하면 이렇게 판단해? 그렇게 해서 몇 가지를 놨어요. 그게 지금 여기에 있는 이 공정한 표시부터 한 몇 개예요? 한 8개가 돼요. 자, 이건 쑥쑥쑥 넘어갈 겁니다. 왜? 어려워요. 이건 이론서예요, 이론서 개념. 여기서는 우리한테 중요한 단어만 제가 익히고 넘어갈게요. 공정한 표시. 아니, 공정하게 표시하라는 얘기예요. 잘하자, 얘기 잘하자. 열심히 하자. 됐어요. 그런데 무엇이 공정한 것이냐? 그러면 KIFRS를 잘 따르면 공정하다고 쳐줄게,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거예요. 회계는 공정해야 됩니다. 공정하게 표시해야 됩니다. 공정하게 표시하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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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 건데 걱정하지 마요. 이 책을 다 따라하면 공정한 걸로 봐줄게, 그 얘기입니다. 끝. 넘어가요. 이거는 여러분 외울 필요 없어요. 자, 계속기업. 요거는 좀 알아야 돼. 이거는 좀 중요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써먹을 말이에요. 어떤 기업을 놓고 봤을 때 그 기업이 한 해만 장사하고 말 건지 아니면 앞으로도 쭉 장사할지가 관심일 수 있어요. 여러분 감가상각 이미 약간 이해하고 있으니까 제가 설명했죠. 감가상각이 뭐예요? 1억짜리 에쿠스를 샀는데 5년을 쓰면 1년에 얼마가 가치가 줄어들고 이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 회사가 내년에 망할 게 확실하면 감가상각을 하는 의미가 있어요?
그 5년 써야 그게 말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회계는 안 망하고 쭉 간다고 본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걸 영어도 하나 알아놓을까요? Going concern이라고 그래요. Going concern. Going은 알겠는데 concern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저도 뭐 영어가 유학까지 갔다 왔는데 모르는 말이 너무 많아요. 자, going concern. 어쨌든 쭉 간다라고 보는 거예요. 되겠죠? 물론 디테일하게는 적어도 12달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회계는 발생 기준으로 한다. 이건 뒤에 가서 다시 공부할 거니까 말로만 할게요. 회계는 발생 기준이라는 게 있고요. 현금 기준이라는 게 있어요. 발생 기준이 있고 현금 기준이 있어요. 무슨 얘기했냐면 이거예요. 돈 들어오고 나갈 때 회계적으로 거래로 볼 거냐, 일이 벌어졌을 때 거래로 볼 거냐. 아, 무슨 얘기냐면 이거 팔았어요. 팔면 이거 매출로 인식해야 되죠. 근데 외상이야. 돈을 못 받았어. 현금주의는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돈 받았을 때 매출. 돈 받았을 때 매출. 발생주의는 아, 돈 어차피 받을 거니까 팔면 매출. 뭐가 더 이론적으로 맞아요? 발생주의가 맞아요. 네? 싫어도 어쩔 수 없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자는 거예요. 이건 여긴 깊이 외울 수는 없어요. 자, 중요성과 통합 표시. 아, 중요성에 따라서 구분하여 표시한다. 중요하지 않은 건 대충 해라. 이해 가시죠? 아니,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자본금 1억짜리 회사를 운영을 해. 그런데 어디에다가 400만 원어치 뭘 썼어요. 꽤 크죠? 그럼 그거는 손익계산서나 뭐 재무상태표에 한 줄을 쓰라는 얘기예요. 사람들에게 중요하니까. 근데 삼성전자야. 삼성전자가 400만 원어치 뭘 했어. 거기 몇십 조잖아요. 그냥 거기는 잡손실 이렇게 적으라는 얘기예요. 잡손실이라는 계정이 실제로 있어요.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요즘은 예전에 은행 같은 데는 자비익 같은 게 막 몇십억 되고 그랬어요. 그거 모으면 자비익인데 그 회사 전체로 보면 별거 아니니까 그렇게 해도 된다는 얘기고요. 상계, 퉁치지 마라. 상계 허용이 아니라 상계 불허예요. 적당히 퉁치지 마라 이거예요. 아니 내가 얘한테 100만 원 꿔줬고 또 얘한테 50만 원 꿨어. 그럼 나는 솔직히 얘한테 받아서 주면 되니까 진짜 꾼 건 50이면 되죠. 50만 원만 꿔준 거잖아요. 50만 적으면 될 것 같잖아. 우리 일상생활에서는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야, 너 얼마 꿔줬어? 100 꿔줬는데 50 쟤한테 꾼 거 있으니까 50 꾼 거야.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하지 말라고 그렇게. 네 맘대로 하지 마라 그 얘기예요. 보고 빈도 1년에 한 번은 해라. 인간적으로. 어? 비교 정보. 모든 금액에 대해서 전기하고 비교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재무제표를 제가 뭐 좀 이따 소개하겠지만 재무제표를 원래 실무에서 보면 전부 전기와 당기를 비교하게. 그러니까 그래야 좀 의미가 있잖아요. 야, 올해 당기순이익 100억, 와, 작년에 4조. 그럼 망한 거죠, 이 회사. 어? 비교하라는 얘기예요. 자, 그다음에 표시의 계속성. 한번 만들면 매년 좀 특별한 일이 없으면 동일하게 하라는 얘기예요. 매년 재무제표를 다르게 만들면 어떻게 되겠어요? 사람들이 돌아버리겠지. 아니, 회계팀이 돌아버리겠죠. 어? 똑같이 만들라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빠르게 지나갔는데 다 잊어도 돼요. 하나만 기억하세요. 써먹을 말은 계속 기업, going concern. 이건 좀 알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경제신문 같은 걸 읽을 때도 아, 이런 말이 있네? 그리고 들어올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 회계 연도까지 얘기할 거예요. 아까 저 앞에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 보고 빈도라는 얘기가 나왔었죠. 적어도 1년에 한 번. 그렇구나. 그리고 재무제표 4개가 뭐뭐였나요? 재무상태표, 포괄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였죠. 근데 그 중에서 하나는 특정 기간, 세 개는, 하나는 특정 시점, 세 개는 특정 기간이었죠. 재무상태표는 시점, 나머지는 기간. 그 특정 기간은 어떻게 정하는 거예요? 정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누가. 그 프로가 없어져서 너무너무 마음이 아파요. 애정남이. 몰라? 애매한 걸 정해주는 남자? 아, 예. 제가 다 오늘 집에 가서 강의 준비를 하기보다는 최근 프로를 많이 보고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과 코드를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간을 정해야 되는 문제. 그러니까 손익계산서 만들려면 기간을 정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 기간이라는 걸 뭐라고 부르느냐? 회계기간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보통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를 한 기간이라고 하니까 회계연도라고도 부릅니다. 재무제표를 작성하는 기간이에요. 보통 그래서 1월 1일부터 12월 31일. 다르게 해도 돼요. 그런데 보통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요 기간에 대해서 손익계산서를 만든다는 거예요. 물론 요 시점에 대차대조표를 만들겠지. 그렇게 되겠죠? 자, 이때 우린 단어만 몇 개 익히겠습니다. 이 1월 1일이라고 부르기보다는 그 첫날을 기초라고 부르고요. 그 마지막 날을 기말이라고 불러요. 오케이? 별 얘기 아니죠? 그리고 이게 매년 계속 기업에 따라서 작년에도 영업을 하고 올해도 영업을 하고 내년에도 영업을 한다고 치면 그 각각의 기간을 부르는 이름이 있는데 올해를 당기, 작년을 전기, 내년을 차기라고 불러요. 전전년은 전전기, 내후년은 차차기 이렇게 부릅니다. 사실은 회계에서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삼성전자가 몇 기인지는 모르겠는데 몇 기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은행은 필시 그 얘기하면 내 얘기가 나오는, 제 나이가 나오는구나. 하나은행이 설립일이 저랑 생일이 똑같더라고요.
찾아보세요. 생일이 같아요. 그래서 너무 신기했어요. 제가 하나은행 회계감사를 했었는데 가보니까 제 생일이더라고요. 그래서 거기까지 뭐 특별한 혜택을 주거나 그러진 않아요. 근데 어쨌든 전기, 단기, 차기라는 표현을 써요. 앞으로 쓸 거니까 기대하시고요. 기억하시고 이렇게 해서 재무제표를 만들어서 보고하는 기간을 회계기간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제 재무제표는 당연히 언제 만들어요? 기말에 12월 31일 날 만듭니다. 어떻게 만들어요? 손익계산서 만들고 재무상태표 만들어요. 그런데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이거 한번 설명한 적이 있죠. 너무 자주, 그러니까 너무 띄엄띄엄 만들더라. 1년이면. 그거보다는 좀 주기적으로 보고해줘. 매일은 아니더라도 매달은 아니더라도. 그래서 나온 게 1년에 한 번 하는 걸 연간 혹은 온기라고 그런다면 반기가 있어요. 반. 6월 30일에 한 번 해주는 거. 그리고 분기도 합니다. 3월 31일 날, 9월 30일 날 한 번씩 하는 거. 최소한 뭔 해야 된다? 온기, 연간을 해야 된다. 그런데 필요에 따라서 나눈다. 그러면 누가 필요해서 중간중간에 하나요? 대부분은 안 해요. 근데 역시 상장사는 당연히 온기는 해야 되고 반기도 무조건 해야 됩니다. 반기는 회계사한테 도장도 받아가야 돼요. 분기도 해야 됩니다. 근데 분기는 아주 큰 회사는 도장 받아야 되고 좀 작은 회사는 자기가 자율적으로 발표하게 돼 있어요. 어쨌든 상장 기업은 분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장하는 기업들은 더욱 제약도 많은 거예요. 대신 이제 상장하니까 대규모 자금을 끌어모으고 우리가 그거 믿고 투자할 수 있는 거죠. 자, 이게 회계기간이라는 겁니다. 자, 이게 지금 1시간 동안 제가 좀 급이 쭉 달려왔어요. 급하게. 뭐 어떤 몇몇 단어는 기억이 안 나셨을 거고 이해가 안 가셨을 수 있는데 이건 뒤에 가서 또 다뤄지는 내용들의 말하자면 배경 그림이니까 이 정도 이해하시면 이제 넘어갈 텐데 요 다음에 뭘 수업하냐면 저기 보이잖아요. 이제부터 구체적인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의 내용과 작성법을 공부할 거예요. 자, 아시겠죠? 자, 고생하셨습니다.